안녕하세요. 화이의 Orchid Story 화이입니다. 오늘 본가 놀러 왔는데요. 오랜만에 본가 어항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엄마가 키우는 건데 뭐 총각땐 제가 키웠지만 지금 여기에 엔젤들 살고 있고요. 얘네들 지금 쌍인데 알 따먹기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Roseline Barb입니다. 네. <laughs> 예쁘죠? 이게 처음에 제가 대구에 오랫동안 가, 그 다닌 수족관이 있어요. 어, 아쿠아랩이라는 곳인데 그거 사장님이 수초어항 요거 키우면 이쁘다고 추천을 하셔가지고 솔직히 이래 좀 요런 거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키워보니까 이쁘더라고요. 아유, 네. <clears throat> 엔젤들도 저 구석에 엔젤이하고 좀 뭐야 네온들도 좀 애날 때 사놓는데 엔젤들한테 먹힌 거는 먹히고 저기 살아남은 애들이 저기 몇 마리가 저렇게 있습니다. 아, 근데 Roseline Barb가 정신없이 왔다 갔다 거리는 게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. 전체적인 모습, 세자어항인데 어 진짜 정신없이 왔다 갔다 거리죠. 이게 등 위에서 이렇게 보면 약간 푸른색이 좀 감도는 게 좀 예쁜 것 같아요. Roseline Barb가. 그죠? 아, 이상 오랜만에 올리는 Aquarium 이야기입니다. 아, 예쁘다. 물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네. 우리 집에 완전 폭탄인데 그냥 아주 완전. 네, 안녕히 계세요.